이번에 중둔근을 테스트해 보려고 해요. 지금 중둔근도 상당히 안 좋으신데 제가 한번 다시 밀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밀 테니까 안 밀리게 한번. 자, 힘주고. 아예 힘을 못 주시네요. 1.9kg. 다시 한번 자, 세게 시작. 힘을 굉장히 못 주시네요. 2.2kg. 자, 이번에는 운동을 한번 시켜볼게요. 아까처럼 이렇게 들었다가 천천히 내렸다가. 자, 5번만 해볼까요? 천천히. 네, 5. 네, 이렇게. 자, 한번 똑같이 밀어볼게요. 자, 힘주고 시작. 네. 4.8kg. 4.8kg까지 여기 있네요. 4.8kg. 이번에는 그냥 중둔근을 제가 마사지를 한번 해볼까 생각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쪽을 이렇게 마사지를 하는 게 더 효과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 제 생각에는. 아프세요?
네.
네. 자, 다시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힘 주시고 9.8kg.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힘주고 9.9kg. 그러니까 아까보다는 확실히 더 많이 좋아지네요.